자, 126쪽부터 확인 문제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류의 문제가 너무 싫습니다. 확인 1번 같은 문제. 이 문제는 한 문제는 한 문제인데 다섯 문제를 푸는 듯한 느낌이죠. 여러분들 이런 문제 싫죠?
네.
나는 더 싫어요. 2차 방정식과 해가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거. 자, 1번 봐볼게. x제곱은 36이어서 x는 뭐가 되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6이니까 x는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6 된다 이 소리지. 발음해요. 자, 2번 봐보자. 9 마이너스 16x제곱은 0을 풀으래. 그럼 마이너스 16x제곱이 마이너스 9지. 그럼 x제곱이 뭡니까? 16분의 9죠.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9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뭡니까? 4분의 3이지. 맞지? 오케이? 자, 3번 문제 봐보자. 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9지. 그럼 여기서 x 마이너스 3 뭐가 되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잖아. 그럼 x는 3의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 그럼 x는 6이거나 x는 뭐냐? 0이잖아. 맞네. 왜 이렇게 다 맞아? 4번 봐볼게. 2의 x 더하기 2의 제곱이 50이래. 2로 먼저 나눠주면 x 더하기 2의 제곱은 뭡니까? 25죠? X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네. X 더하기 2는 플러스 마이너스 5지? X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5니까 x는 3이거나 x는 마이너스 7. Oh my god 때문에 shit the. 그럼 답이 5번이겠네요. 맞죠? 아, 자, 답이 5번인데 왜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는지 봐봅시다. 5번부터 풀걸. 그지? 3에 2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15, 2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5지. 2x 마이너스 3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네. 2x는 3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고 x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미친 아이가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만 썼죠? 그 답이 5번. 이해 갑니까?
네.
강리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그래요. 자, 확인 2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얘가 근을 자, 확인 2번 문제 별표 치세요.
자, 이 문제를 되게 많이 틀립니다. 여러분 여기 봐봅시다. 2차 방정식 x 플러스 1의 제곱에 2 마이너스 k, 얘가 갑자기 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으로 맞지 않은 거 구하라고 하면 이거 되게 애들이 어머? 뭐지? 이러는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얘가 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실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했지? 실수를 제곱하면 어떻게 되냐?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여러분 등식이라는 걸 잘 봐보세요. 등식이라는 건 얘랑 얘랑 똑같다는 말이지. 좌변이 뭡니까? 실수의 제곱이라고요. 그 우변도 2-k도 어떻게 되냐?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 소리잖아. 이해가? 그러면은 k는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오케이? 말 맞지 않은 건 그건 뭐야? 5번이겠지. 이거 이해만 하면 되게 쉬운 문제야. 근데 이거를 또 멍청이 갖고 이러면 안 돼. 알았어요? 이해 가야 안 가요?
가요.
진짜로 갔습니까?
네.
진짜로 갔어요? 안 갔어요?
써요.
이런 문제 나왔을 때 갑자기 멍 하면 안 된다고. 네? 수학은 수학이지 산수가 아니야. 아직도 뭔 답을 구하고 막 이렇게 계산해서 답을 구하는 걸 수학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에? 그런 애들은 나중에 그냥 calculator야. 계산기라, 계산기. 자, 해봐봐. 얘의 의미를 잘 봐보자. 한 번만 더. 키포인트. 왜 이게 나왔는지. X 더하기 p의 제곱이 q에서, 아, x 더하기 p의 제곱은 q야. 아, 얘는 제곱근을 이용한 방정식이지. 그 우변이 q가 양수면 어떻게 돼? Q가 양수면 x 플러스 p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돼서 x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라는 근이 x는 마이너스 p 더하기 루트 q하고 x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루트 q니까 서로 다른 두 근이 생긴다 이 소리야. 이해가? 그런데 q가 0이라고 해봐. Q가 0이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 X 플러스 p의 제곱은 0이지. 이걸 뭐라 그래? 완전 제곱식이잖아. 완전 제곱식의 방정식이니까 얘는 무슨 근을 가져? 중근을 갖는다 이 소리지. 그래서 이렇게 중근을 가졌다 이 소리야. 세 번째로 여기 봐봐. Q가 음수야. 좌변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Q가 음수래. 그럼 얘가 등호가 성립하겠냐 안 하겠냐? 이걸 만족하는 X는 존재할 수가 없지. 그래서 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확실히 했나? 빨리 이거 빨리 정리도 잘해놔 빨리. 그냥 지금 이해했다가 나중에 또 이거 나오면 또 엥? 이거 뭐지? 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에이씨 모르겠다 이러면 안 된다고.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이해 가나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점점 수업 태도들이 좋아져서 커가는 게 느껴져서 되게 재밌네요.
누구요?
뭐 민정이든 지연이든.
왜 저는 왜?
너는 어렸을 때부터는 보진 않았잖아. 커가는 걸 보게 되니까 진짜 우리 송지연 옛날에 맨날 저기서 처잤는데 지금은 막 정리하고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이 신기해 죽겠어.
저는 그때도 풀긴 했는데요.
이렇게 살았길래.
어?
그때도 풀었어요.
자는 날이 많았나 보지.
뭘 풀어 풀기.
<laughs>
그때는 영어는 열심히 했어.
영어.
영어는 열심히 했어?
영어는 저 태어났을 때부터 열심히 했어요.
그래.
태어났을
태어났을 때부터.
아, 송지연이 옛날에 작년 이맘때쯤 생각나냐? 수업 듣다가 갑자기 우와 울어버린 거? 아, 진짜 나만 몰라. 엄마한테 가서 저 울면서 얘들은 다 잘하는데 얘들이 뭘 잘해. <laughs> 얘들아, 너 이걸 알아야 돼. 내가 뭐 모를 때 있잖아. 다른 애들은 다 아는 것 같고 나만 모르는 것 같지? 안 그래. 내가 어려우면 다른 애들도 어려워. 그걸 티를 내냐 안 내냐가 문제야. 티를 안 내고 열심히 하면 이겨내는 거야. 근데 멘탈이 약한 애들이 있어. 조금 힘들면 울고 막. 우리 딸이 그래. 어? 우리 딸이 그런다고. 우리 딸도 뭐라고 그렇게 했는데 내가 타고나나 봐. 뭐 누구를 닮았는지 모르겠어. 응? 아무튼 그랬는데 여러분 진짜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있잖아. 이럴 때가 있어. 공부는 진짜 외롭고 그런 거를 혼자 하는 거거든. 그럼 너희가 나중에 이제 스터디 카페도 가겠지. 스카를 갈 거란 말이야. 고등학교 때. 공부를 막 하다가 뭐가 이해가 안 가고 너무 짜증나. 어? 그때 막 눈이 너무 침침하고 너무 공부 열심히 하면 피곤할 때가 있잖아. 주위를 둘러보면 애들이 다 공부하고 있어. 와, 그럼 나만 모르는 건가? 그러지 않아요.
걔들도 모르는데 묵묵히 공부할 뿐이야. 이게 서울대, 연대, 고대의 도서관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뭐 지방 후진대학교는 뭐 도서관에서 다 쳐놀죠. 거의 놀지. 물론 공부를 다 안 한다는 소리 아니야. 그 생각을 해야 돼. 공부는 종국에는 외로워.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몰려다니는 거 알죠? 도서관 가서 신방도서관은 완전히 그 앞에 놀이터잖아, 놀이터. 어? 진짜 공부하는 애들은 혼자서 그냥 묵묵히 집에서 하거나, 고등학교가 되면, 고등학생이 되면 집에서 공부하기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뒤에 침대가 있으면 안 돼. 집은 그냥 쉬는 곳이고, 이게 성인이 되면 공부하는 곳과 쉬는 곳의 구별이 필요합니다. 아, 정말 그렇게 돼요. 그리고 스터디 카페도 적응이 되면 옮겨야 돼. 항상 새로운 환경에서 항상 공부를 잘하게 돼 있거든. 공부를 혼자 할 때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뭔 얘기하다 또 얘기 나온다. 아, 멘탈이 아무튼 모르는 게 있어도 혼자서 어떻게 얘기해내고 이렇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알겠어요? 너무 어려워. 이런 애들의 특징이 뭐냐. 공부를 지금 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 혼자 망할 수 없으니까 친구도 건드리는 거지. 야, 넌 이거 이해 가? 나는 이해가 안 가. 그래서 뭐 들려주면 그 이해도 또 안 가니까 또 나만 그런가 싶어가지고 얘를 망치려고 해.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크면 친구랑 같이 공부하면 안 돼. 내가 그런 신세한탄을 하기 시작하잖아? 그럼 나는 공부할 때 걔가 신세한탄 하면 그것도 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안 들어주는 순간 나는 나쁜 애, 이기적인 애지. 그래서 욕먹게 돼. 특히 여고생들은 특히 그런 거 민감합니다. 공부할 때는 혼자 해야 돼. 알았어, 리아나?
네.
너희 진짜 선생님 말 잘 새겨로 들어라. 나는 지금 너희한테 지금 현 순간순간이 아니라 중요한 건 뭐다. 선생님 늘 강조하죠. 이제 우리가 중학교 3학년이니까 고등학교가 중요하다. 이걸 미리 알고 미리 움직여야지. 응? 중학교 3학년의 마지막 나의 중학교 3학년 멋지게 행동하겠어. 놀 곳도 다 쳐놀고 공부하는 나는 멋진 학생. 웃기고 자빠졌네. 그런 거 없어. 응? 알았냐? 놀기도 잘하면서 공부도 잘하는 애가 있으면 걔는 뒤에서 공부 존나 열심히 하는 거야. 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데 머리가 천재적이어서 잘하는 애? 그런 애 없어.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있는데 걔도 책을 봐야 돼. 공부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늘 강조하죠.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이라고. 해야 돼. 해야지 뭘 하지. 안 그러냐?
평생 천안에서 할 거면 그냥 하지 말고. 확인 3번 봐보자. 2차 방정식 이 새끼를 완전제곱꼴로 나타낼 때 P 더하기 확인 3번의 별표. 자, 1 더하기 2x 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6x가 있는데 얘를 있잖아. 이런 꼴로 나타내는 소리는 와, 완전 제곱꼴로 고치라는 소리야. 그럼 일단은 얘는 이항을 시키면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6x 플러스 1은 0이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1은 0이란 말이야. 완전 제곱꼴로 고쳐보자. x제곱 더하기 6x에 얘의 2분의 1 3의 제곱을 더해주고 3의 제곱을 빼주고. 됐나요? 그러면 이거 세 개가 어떻게 돼? X 플러스 3의 제곱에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8인가?
네.
그러면은 x 더하기 3의 제곱이 뭐냐? 8이지? 그럼 p는 뭐가 되냐? 3이고 q는 뭐가 돼? 8이네. P 더하기 q의 값은 뭐가 되냐? 11이죠. 이해 갔어요? 진짜로 이해 갔습니까? 잠깐만요.
지른데. 아, 진짜 바보야.
내일 마라탕 먹자.
응.
뜬금없이.
조용히 얼탱이 마라탕.
나 재료 생각하고 있었어. 마라탕이 뭔지.
아니. 아, 네. 그럼 쌤 앞에 저기 P는 3이고 Q도 8이라 할 때 건두부, 후주, 분모자, 넓적 분모자.
아니, 아니, 수어 말고. 아, 나 삼각함수송에 중독됐어.
뭐? 삼각 테스트에.
삼각함수송 몰라? 그 아니, 뭔 송이 이렇게 많아?
아, 저번에 보내줬어 얘가.
어, R분의 Y 사인 함수.
아, 자꾸 나한테 근의 공식 챌린지 하자고 카페.
나는 맞춤법 절대 안 틀리는데. 그 아, 개웃겨.
우와. 카드.
자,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확인 4번 봐볼게요. 자, 확인 4번하고 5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4번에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그랬죠? 자, 일단은 접근을 어떻게 했어? 인수분해 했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풀자. 얘 2분의 1 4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지? 넘어가 뭐가 됩니까? 3이지? 이거네? 이해 갔죠? 자, 1번의 답은 x는 마이너스 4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게 답이 된다, 11. 이해 갔지? 자, 2번의 동그라미. 선생님 왜 2번을 동그라미 치라고 그랬냐? <clears throat> 자, 잘 들어. 얘가 일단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 확인했어. 근데 여기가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니고 1이 아닌 수란 말이야. 이때는 완전제곱 할 때 조금 더 주의해야 돼. 1이 아닐 때는 이 수로 빼는 겁니다. 오케이? 빼면 여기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세팅했어. 그 다음에 여기 봐. 얘의 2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더해주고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빼주고 그리고 가로를 닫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써주고. 알겠어요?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지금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어야 돼? 이거 세 개가 어떻게 된다? 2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죠. 이해 가나요? 오케이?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되냐? 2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요. 그럼 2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뭐가 되냐? 9 된다 이 소리지. 그럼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2분의 9잖아. 됐나요? 그럼 여기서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9인 거지. 그럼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이야. 됐어? 그럼 얘들아 이거 항상 유리화 시켜야 돼. 에? 그럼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3 루트 2지. 답을 쓸 때는 2분의 이쁘게 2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써줘도 돼요.
알았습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이거 못하는 애들 엄청 많다. 이거 연습 엄청 해야 돼. 알았어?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엄청.
엄청 해야 된다. 엄청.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해야 돼? 엄청. 이해 갔나요?
네.
자, 그 다음 3번 문제 봐보자. 아, 5번 문제. 미쳤네. 자, 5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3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k는 0의 해가 답이 이거일 때 상수 k가 구하라고 그랬지? 공부를 좀 이제 괜찮게 한 게 아니라 좀 남대로 잔머리가 있는 애들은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k를 구하기도 합니다. x에다가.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잔머리 굴리다가 계산이 안 돼가지고 시험지 빡빡해지고 이러는 거야. 자, 얘는 무슨 문제냐면 2차 방정식인데 해가 이렇게 됐지. 이때 k에 갖고 오라고 했잖아. 그럼 얘를 푸는 거야. K가 있는데 어떻게 풀어요? 얘를 완전 제곱꼴로 고쳐서 푸는 거야. 3으로 빼. X제곱 뭐가 되냐? 마이너스 4x지? 얘의 2분의 1 마이너스 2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가로 닫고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얘가 3에 요게 뭐가 되냐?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마이너스 4죠? 이해 갑니까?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어떻게 되냐? 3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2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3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k 더하기 12 이렇게 되냐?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어떻게 돼? 3분의 k 더하기 10이네. 여기서 x 마이너스 2는 뭐가 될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k 플러스 10이지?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야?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k 더하기 12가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러면 여기 루트 안에 있는 3분의 k 더하기 12가 지금 뭐하고 똑같아야 돼? 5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반말하지 말고, 자, k 더하기 12는 이렇게 15죠?
추임새예요.
K는 그럼 15에서 11을 빼니까 다 뭐가 돼? 3.
3.
지금은 이렇게 풀어야 돼요. 나중에는 이거 근의 공식으로 그냥 하면 그냥 눈으로도 풀 수 있습니다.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자, 여기까지 끊어서 가보겠습니다.
딱 풀 때 들어본 적이 있어.